캔디크러쉬 소다 백오십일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Soda.
이번 스테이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좌우측에 있는 캔디 병들을 그냥 계속해서 제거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Shuffling.
그러기 위해선 꿀을 먼저 제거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물고기를 만들 수 있을 때마다 만들어 주셔서 물고기를 활용해서 공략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물고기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네요. 음...
Juicy.
미러볼. 물고기가 지금 두 마리가 있는데 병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병을 더 꺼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일단은 캔디 병을 나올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한 후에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하나 더, 이제 세 개를 이렇게 날려주면 세 개가 동시에 터지게 되겠죠. 이제 여기 나온 이 빨간색 캔디병 하나만 부셔주면 되, 됩니다. 저 물고기 사탕을 그냥 부셔주는 걸로 이용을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매칭이 없는 관계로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매칭이 없지? 물고기를 이용하는 게 역시 제일 낫네요.
Soda Crush.
백오십 탄까지는 많이 어려웠는데 백오십일 탄은 오랜만에 쉬운 스테이지가 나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